요즘 이렇게 계속 티켓값이 올라가는 것에 뮤지컬 소비자들이 많이 부정적이게 되는 것 같은데 비슷한 동등한 가격에 과연 뭘 할 수 있을까? 뮤지컬은 19만 원이잖아.
다른 즐거움이지. 다른 즐거움인데 값을 지불하고 만족감을 얻어야 되는데 그 19만 원이라는 돈을 내고 실망을 할 때가 많으니까.
그치.
그게 문제지.
그게 문제네, 사실. 안녕하세요, 베네딕트 한입니다. 왜 평소에 올리던 영상이나 올리지 지금 뭐하고 있냐면요.
어디 가세요?
제가 요즘 뮤태기가 온 것 같습니다. 뮤지컬 VIP석이 19만 원이잖아요. 그럼 여자친구랑 같이 보려면 얼마야? 38만 원? 그래서 38만 원이 있으면 뭘 할 수 있는지 지금 한번 여수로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. 우와. 38만 원만 써서 여행을 하겠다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38만 원에 상응하는 가치들이 어떤 가치가 있는지 한번 느껴보러 가시죠. 지금부터 한 30분간 이렇게 버스킹을 해보려고 합니다. 혹시 주변에 계시는 분들 중에서 저희 노래 잠시 들어주실 수 있는 분들은 여기 오셔서 같이 들어주시고 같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진짜 신나는 이야기 따라가는 이 여행, 거길 가면 전부 알게 될 거야.
감사합니다. 뮤페라의 샤르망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제가 분명 좋아하는 게 뮤지컬인 건 맞는데 뭐랄까 너무 컨텐츠 제작자 입장으로서 뮤지컬을 보게 되는 것 같아요. 컨텐츠를 그래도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그냥 취미로 하는 사람이라고 봐도 무방한 거지만 사실 그래도 약 6,300여 명이 구독해주고 계신데 뮤지컬 콘텐츠를 볼만한 거를 만들어야 되고 뭔가 도움이 되는 걸 만들어야 된다 그러면서도 사람들이 많이 안 보면 거기에 제가 동기부여가 안 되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볼 수 있을 만한 영상을 만들어야 되고 내가 좋아하는 이 뮤지컬을 온전히 뮤지컬로 즐기는 게 아니라 뭔가 콘텐츠 제작자로서 관점을 두고 봐야 된다라는 게 제가 뮤테기가 온 게 아닐까. 요즘 이렇게 계속 티켓값이 올라가는 것에 뮤지컬 소비자들이 많이 부정적이게 되는 것 같은데 비슷한 동등한 가격에 과연 뭘 할 수 있을까? 지금 제가 아메리카노 2잔이랑 케이크 하나를 시켰는데 20,500원 나왔거든요. 그냥 이렇게 예쁜 카페에서 2만 원만 있어도 여유롭게 그냥 멍 때리면서 이렇게 시간 보내는 것도 너무 좋은데 물론 뮤지컬에 비할 가치는 아니겠지만 그냥 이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어디 여행 와서 그냥 카페에 있으면 그것도 되게 행복한데 뭐 사실 비교라는 게 좋은 비교가 사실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뭐 어디 싸게 살 때 가격 비교하는 거 아니고서는. 여기 너무 좋아. 이 모든 view와 커피와 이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값은 2만 원이야. 어떻게 생각해? 뮤지컬은 19만 원이잖아.
다른 즐거움이지. 다른 즐거움인데 값을 지불하고 만족감을 얻어야 되는데 그 19만 원이라는 돈을 내고 실망을 할 때가 많으니까.
그치.
그게 문제지.
그게 문제네 사실.
비싼 음식도 먹을 때 진짜 헉 하는데 맛있으면 용서되거든. 공연도 똑같아. 어쨌든 19만 원 내고 볼 사람들은 보잖아.
그러니까 이게 되게 자신 있으면 올려도 되는데 이번에 베토벤 사태 알지? 이게 뭐냐고 사람들 막 그러잖아. 근데도 뮤지컬 티켓 값은 비쌌단 말이야. 창작이고 시도적인 부분이 있었어. 근데도 제 값을 받은 거야. 그랬더니 이제 사람들은 열이 받은 거지. 배우진만 빵빵하면 다냐. 스토리나 설득력이나 이런 게 하나도 없이 이 값을 내가 왜 내고 봐야 되냐. 이 돈이면 이걸 할 수 있는데가 되는 거야. 유지가 어려운 거 아닐까? 가격이 안 올리고서는 유지가 어렵거나 아니면 할인이 많이 종류별로 있었잖아.
다 없어졌어.
근데 그건 사실 손해를 보면서 이거를 봐주세요 하는 거잖아. 할인이란 개념은. 그러다 보니까 어떤 실험적인 걸 하기가 좀 부담스러울 것 같긴 해.
뭐 그런 만드는 사람들 입장에서?
만드는 사람들이 어쨌든 유지가 되려면 그 값을 받아야 되는데 그렇다 보면 배우를 어떤 무명 배우를 쓰기도 어려울 거고.